안녕하세요. 충북대학교 정치외교학과 21학번 구은혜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다양한 의사소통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한층 더 성장한 저 자신을 마주할 수 있었는데요. 우리 학교의 의사소통센터에서는 독서, 글쓰기, 말하기 영역의 의사소통 교육 프로그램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중에서도 독서모임, 독서 골든벨, 독서 나눔, 글쓰기 상담에 참여했고 이에 대한 효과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겠습니다. 효과 1. 능동적인 독서 습관 형성. 눈과 귀를 사로잡는 다양한 시청과 콘텐츠가 즐비한 현재 독서에 많은 시간을 들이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런 제게 독서 모임과 독서 골든벨은 독서 동기를 부여해 주었습니다. 독서 모임은 주차별로 지정된 도서를 읽고 발제문을 쓴 뒤 팀원들과 감상을 나누는 활동입니다. 저는 준의무적인 독서를 하고자 독서 모임에 참여했습니다. 독서 골든벨은 지정된 두 권의 도서를 읽고 관련 퀴즈를 풀어 이해도를 점검하는 활동입니다. 큰 상품이 걸린 대회인 만큼 평소보다 꼼꼼하게 열정적으로 독서하게 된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활동의 초반까지만 해도 책을 읽어야만 해서 독서를 했었는데요. 활동 과정에서 독서라는 행위 자체의 즐거움을 느낀 뒤로부터는 다른 독서 습관을 갖게 되었습니다. 가령 A라는 책을 읽고 생긴 궁금증이 있다면 그것과 관련된 A-나 B 등 새로운 도서를 찾아 여러 권의 책을 동시에 읽는 것입니다. 이처럼 책과 책 사이에 연결고리를 찾는 방식으로 저는 이전보다 넓고 깊이 있는 독서를 하게 되었습니다. 효과 2. 의사소통 역량 향상. 의사소통센터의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은 텍스트를 읽고 쓰고 생각하고 새롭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발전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제 경우 독서 활동으로 늘어난 독서량 덕분에 텍스트 맥락의 파악과 이해가 쉬워졌습니다. 또한 독서 모임에서의 독서 토론은 단순히 책을 읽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타인과 내 생각을 비교 보완하며 사고의 지평을 확장하는 경험이었습니다. 이후 저는 토론 및 에세이 중심의 교과목을 수강하거나 관심 분야의 논문 발표에 자원하는 등 제 의견이나 생각을 주저없이 표현하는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한편 저는 교과 수업 과제로 제출했던 보고서와 에세이, 감상문을 글쓰기 상담을 통해 첨삭받아 제 글의 강점과 약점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특히 글의 종류에 따라 문장 구성을 유동적으로 적용해야 한다, 논리적인 비약이 없는지 점검해야 한다 등 연구원님의 상세한 조언은 제가 논리체계의 오류를 바로잡고 작문 능력을 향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효과 3. 자기주도적 삶의 태도 함양.
저는 일명 코로나 학번으로 별다른 성취 없이 흘러가는 대학생활에 무력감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의사소통 교육 프로그램은 이랬던 제가 정체되지 않고 새롭게 도전하는 삶을 살도록 이끌어줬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독서 나눔 리딩 2022를 꼽고 싶은데요. 트렌드 코리아 2022 책을 읽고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 나누고 싶은 주제를 질문 형식으로 선정한 뒤 자신 나름의 답을 내리고 이를 발표하는 활동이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나는 변화하는 미래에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책에서 얻은 깨달음을 삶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지, 우리 공동체의 문제 해결을 위한 방안은 무엇인지에 대해 고민해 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사색의 시간을 통해서 저는 자아 정체성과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고, 계획한 삶에 필요한 역량을 기르기 위해 노력하는 자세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제가 4점대의 높은 학점과 외부 장학금 수혜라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것 또한 이러한 활동으로 형성된 삶에 대한 열정과 주도성이 바탕이 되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경험은 인간을 성장시킨다. 지금까지 제가 경험한 의사소통 교육 프로그램의 긍정적인 효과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도 아직 참여해보지 못한 활동이 많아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데요. 여러분도 꼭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셔서 한층 더 성장한 자신을 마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